2022년도 6월 14일 아침 7시 28분입니다. 자, 비트코인 외 모든 알트코인 시황 분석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락이 될 걸 미리 다 예측을 해 드렸는데요. 자, 그 자료 중 일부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 카페 회원님들한테 다 제공해 드리는 자료입니다. 이것은 유료 후원금을 내주신 분들한테만 제공되는 시황 자료인데요. 다시 한번 이미 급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2022년도 6월 12일입니다. 저희 카페에 후원금을 내주시고 보시는 분, 오늘 좀 무섭습니다. 급락할까봐. 그래도 이런 분석을 미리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오늘 감사합니다. 자, 6월 10일이면 언제입니까? 벌써 아까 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자료입니다. 얘가 제가 24시간 1년 내내 차트를 켜놓기 때문에 주가가 이게 제대로 안 보여지네요. 뭐 어쩔 수 없고요. 이 자료로 그냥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10일이니까 여러분들한테 굳이 뭐 보여드리지 않아도 오늘 4일이, 오늘 14일이니까 이미 엄청나게 급락을 했잖아요. 엄청나게 급락을 했는데 뭐 차트 보여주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분석대로 하방 압력이 유지되고 있다. 오늘 아침 방송에 대한 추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다. 비트코인이 살 길은 오로지 나스닥과의 인연을 끊고 혼자 자생해야 된다. 비트코인이 살 길은 이제부터는 디커플링이다 라고 제가 아예 못을 박잖아요. 왜? S&P 나스닥이 급락을 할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디커플링 밖에 없다 라고 시황 분석을 제가 여기에서 이미 아까 얘기했잖아요. <clears throat> 3일 전에 S&P 나스닥은 급락할 것이다. 비트코인이 살 길은 디커플링 밖에 없다. 명심해라. 이미 급락할 것이다 라고 이미 다 여기다가 팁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 그 자료 기가 막히죠. 디커플링이다. 미국 시황은 좋지 않다. 어디로 움직일지 방향을 못 잡는 구간이다. 오늘 S&P 나스닥은 기술적 분석으로는 무조건 급락이다. 여기 얘기하잖아요. 무조건. 오늘 S&P 나스닥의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어마어마한 폭락장이 예측된다.
무조건 급락이다. 무조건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 아닙니까? 이건 확신이 없으면 이런 시황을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조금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 S&P 나스닥이 무조건 급락하는 엄청난 폭락장이 오는 그 구간을 저는 이미 포지션을 이 월가 애들 그리고 하락장에다가 배팅하는 애들의 포지션을 이미 다 파악을 해놨기 때문에 이건 어마어마한 폭락장이 올 것이다 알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디커플링 밖에 없다. 얘가 급락하는데 decoupling으로 커플링이 되면 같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decoupling으로 튀어 올라와야 된다. 이 방법 외에는 비트코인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건 무조건이다. 무조건? 무조건이 뭐예요? 확신이 없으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 무조건. 자, 실낱 같은 희망의 불씨는 아직 살아남아 있다. 확률은 극히 적다. 10% 미만이다. 10%도 많이 잡아준 겁니다. 그만큼 하방 압력이 큰 구간입니다. 이 실낱 같은 희망이 살아남을지는 미지수이지만 이게 무너지면 추가 하방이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제 표현은 확신이 없으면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지속적으로 또는 연속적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방어를 해야 된다. 이건 조건이 없다 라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시황 분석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단 한 명도 할 수 없다. 이건 확신이 없으면 이런 시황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6월 10일이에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실낱 같은 희망이 살아남아 있지만 10% 미만으로 살아남아 있지만 이게 무너지면 추가 하방이 지속적으로 또 연속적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방어해야 된다. 이건 조건이 없다. 내 얘기대로 무조건 움직이게 될 것이다. 이건 무조건이다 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조건이 없다라는 거죠. 이건 무조건 방어를 해야 되고 추가 급락을 막아야 비트코인의 앞날도 희망이 보인다. 커플링이 되지 말고 decoupling이 돼야 된다. 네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얘는 빠져도 너는 무조건 조건 없이 너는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아니면은 견뎌줘야 된다. decoupling으로.
그렇지 않으면 너는 살아남을 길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자, S&P 나스닥이 급락을 해도 제가 미리 아까 얘기했죠. 무조건 이거는 급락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급락을 해도 비트코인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디커플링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나스닥이 조금이라도 추가 급락을 막으면 큰 급등은 없어도 양봉을 유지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자, 4일 전에 6월 11일 날 포스트입니다. 5월 초에 제가 입이 닳도록 이 유튜브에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자료 찾아보세요. 5월 초에 4월 말일날 시황 분석입니다. 4월 말일날, 4월 31일 날, 4월 31일이면 아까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렸다시피 언제입니까? 바로 4월 30일이면 요 날이에요. 그리고 4월 초에 이미 급락장 5,800만 원을 못 넘어가기 때문에 여긴 때려 죽여도 못 올라간다. 그래서 약 2주일 동안을 때려맞고 밀리고 때려맞고 밀리고 밀리고를 반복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추가 급락장이 또 온다 라고 예측해 드린 거 아닙니까? 이때 동영상 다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제 얘기가 하나도 안 틀리지. 그래서 제가 요날입니다. 요날 이 시황 분석을 내린 날이 바로 요날이야. 4일 전이니까 요날 아닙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급락할 것이다 라고 예측해 드리는 거 아닙니까? 단 한 번도 안 틀리죠. 자, 이때에 4월 31일 날입니다. 4월 31일 날 다음 주에 5월달 초에 차라리 오늘처럼 빨리 급락해라. 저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야 비트코인의 반등도 빠르다. 그러면 두 달이라는 시간이 벌었다는 이야기죠. 두 달이라는 시간을 벌을 수 있었다. 그렇지 않으면 시간만 질질질질 끌린다. 그러다가 결국은 내가 생각한 것대로 급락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두 달 전에 예측을 해드렸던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시간만 질질질질 끌리다가 내가 누차 경고한 이유대로 지금 흐르고 있다라는 것 기억해라. 2022년도 6월 10일 아침 9시 9분입니다. 자, 선물옵션 급속 이야기 190탄 세계 단일 통화에 대한 이야기에 연재된 댓글 자료입니다. 아래 분석대로 내가 분석한 것대로 움직이게 될 것이다. 자, 6월 11일 날에 3697만 원이 무너지면 하방 압력이 강하다. 얘기했잖아요. 이건 무조건 급락한다고. 계속 급락한다. 여기도 급락한다. 조건이 없다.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온다는 거, 하락장이 온다는 거 미리 다 예측 드린 거 아니에요? 왜? 5월 달에 빠져야 될 게 안 빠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건 급락할 것이다. 3697만 원이 무너지면 하방 압력이 강하다. 매매에 참조해라. 이 금액은 절대 무너지면 안 되는 구간이다. 무너지면 안 되는 구간이 빠지면 어떻게 된다? 급락이다. 초급락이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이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제 이야기 하나도 안 틀리죠. 여러분들이 돈을 아끼려고, 그 돈 몇만 원 아끼려고 앉아가지고 제 시황 분석 누차 입이 닳도록 그렇게 가르쳐 줬어도 그 돈이 아까워서 여러분들 시황 분석 안 봤던 분들, 여러분들 전재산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 지금 쪽박 찼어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내 시황 분석 안 들으면 너희들은 쫄딱 망하리라 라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나는 하늘의 명을 집행하는 사람이다. 여러분들 내 방송, 내 말을 안 들으면 여러분들은 쫄딱 다 망하리라 라고 제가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내 말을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 자 쫄딱 망하리라. 자, 세월이 지나갔더니 어떻게 됐나요? 자, 결국은 이 모양 이 꼴 났습니다. 어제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 모양 이 꼴 날 것이다. 아직도 여러분들 멀었다. 자, 국민기업 간속을 주목하시고 몇만 원 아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전재산이 달려져 있는 문제고, 그리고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 또한 기회는 오는 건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싸게, 최대한 싸게 사야 떨어지는 폭만큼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 그 지름길, 미리 이런 장이 올 거를 작년 11월서부터 11월 14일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었던, 왜 회복을 못하고 5월 달에 때려 죽여도 못 올라간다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입이 닳도록 얘기했던 그 자료, 5월달 때려 죽여도 못 올라간다. 자, 여기 얘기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의 모든 알트코인 5월달에 때려 죽여도 못 올라간다. 꿈도 꾸지 마라. 세월이 지났더니 어떻게 됐나요? 내 이야기 이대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싸게 사는 게 돈 버는 비결이다 라고 입이 닳도록 얘기했어도 여러분들은 그 돈 몇만 원 후원금이 아까워서 여러분들은 전재산 다 말아먹고 있다. 제 이야기 명심하십시오. <clears throat> 꿈도 꾸지 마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꿈도 꾸지 마라. 왜? 이렇게 흘러갈 걸 이미 다 예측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여기서 지난 한 달 반, 두 달 동안 모든 유튜버들이 바닥 찍고 이제 주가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야기했을 때 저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뭔 소리냐, 때려 죽여도 못 올라간다 라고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제 이야기 명심하시고 지금이라도 저랑 인연의 고리를 만드십시오. 여러분들이 살 길은 내 시황 분석을 보면서 내 이야기를 듣는 게 여러분들이 돈 버는 지름길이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